안녕하십니까. 관악소방서 홍보교육팀 소방교 유복희입니다. 안전한 숙박시설을 위한 다중이용업소 소방안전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순서는 다중이용업소란 무엇이고 화재 현황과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고 화재 예방 요령을 알아보겠습니다. 숙박시설의 화재는 화재 특성상 다수의 인명피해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숙박시설 중 고시원, 산후조리원과 같은 곳은 다중이용업소로 분류가 됩니다. 다중이용업소란 불특정 다수인이 영업 중 화재 등 재난 발생 시에 생명, 신체, 재산상의 피해가 높을 것이 우려되는 영업을 말합니다. 2013년도 서울시 화재 피해 현황입니다. 5,600여 건의 화재가 발생하여 30명의 사망자가 발생하였으며 200명이 넘는 부상자가 생겼습니다. 화재의 원인을 분석해보면 부주의가 53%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바꾸어 말하면 조금만 신경을 쓴다면 반 이상이 넘는 화재를 예방할 수 있다는 말이 됩니다. 화재의 특성상 연기는 공기보다 가벼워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최대한 몸을 낮추고 코와 입을 막고 한쪽 방향으로 대피해야 합니다. 대피할 때에는 완강기를 이용하여 대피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럼 완강기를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릴선을 창밖으로 던집니다. 완강기 벨트를 가슴에 조이고 두 손으로 벽을 밀면서 내려옵니다. 다음은 소화기를 이용한 화재 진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실내에서 화재 발생 시 비상구를 등지고 소화기를 불이 난 곳으로 옮깁니다. 소화기의 몸통을 잡고 안전핀을 뽑습니다. 소화기의 호스를 불이 난 곳으로 향하고 손잡이를 힘껏 움켜쥐어 비로 쓸듯이 뿜어냅니다. 평소 마음속으로 내 주위에서 재난 발생 상황을 가상한 예행 연습을 함으로써 유사시 신속하게 재난에 대처할 수 있습니다. 이상 소방안전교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